자, 이제 시험 얼마 안 남았는데 불안하지 지금? 내가 해결해 줄게.
시험에 무조건 나오는 문법 좀 알려주세요.
시험에 반드시 나오는 문법은 그러니까 매 회차마다 무조건 나오는 걸 나한테 궁금해하는 거 아니야? 그냥 띄엄띄엄 나오는 거 말고 1년에 한 몇 번만 나와도 되게 빈도 높은데 내가 지금부터 얘기하는 건 그냥 무조건 매 회차 나와. 크게 세 가지 얘기할 건데 인칭대명사 기본 격문제 있지. 한 회차도 빠진 적이 없어. 우리 인칭대명사 기본 격문제 있잖아. 주격, 목적격, 소유격. 주어 자리에 인칭대명사 주격, I나 아니면 you나 아니면 he나 she나 we 아니면 이런 식으로 they라든지 이런 것들 채우는 문제 있잖아. 인칭대명사 주격 아니면 명사 앞에 꾸며준 자리에 소유격. 소유격 요게 가장 빈도는 높고, 그러니까 소유격 문제는 개수가 가장 많아. 그 다음에 주격, 그리고 목적격은 가끔 나오고, 그 인칭대명사 기본 격 문제는 무조건 나오니까. 근데 대부분 잘 맞추더라고. 좀 까다로운 유형도 물론 있긴 있어. 이건 해커스 그 정규반에서 좀 자세하게 예외적인 것도 다루고, 일단 내가 그냥 기본적인 것만 얘기를 하자면 주어 자리에 뭐 주격, 그리고 명사 앞에 꾸며준 자리에 소유격, 요 문제는 늘 매 회차마다 나온다. 그리고 또 잘 나오는 게 품사 문제. 품사 문제는 그 문장 구조상 빈칸에 들어갈 품사가 무엇인지 찾는 요 문제는 매번 시험 볼 때마다 최소 한 대여섯 개 문제는 기본적으로 나와. 부사편에서 평균 두세 문제, 형용사편에서 평균 두세 문제, 그리고 명사편에서 평균 한 두 문제 정도 꼴로 품사 문제는 계속 나오는데, 뭐 예를 들면 우리 봐봐, 부사 자리 있잖아. 뭐 부사가 들어갈 자리 하면 어떤 자리가 되냐면, 우리 보통 비동사 다음에 빈칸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뒤에 우리 기본적으로 형용사라든지 ing 또는 pp 이런 것들 있잖아. 이런 거 주어지면 여기에 뭐가 들어갈 자리? 부사가 들어갈 자리야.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뭐 우리 have, has, pp 있잖아. have, has, pp 요 사이에 빈칸 나와도 여기 빈칸은 무슨 자리? 부사 자리. 그 다음에 주어, 동사, 목적어 이런 게 있어. 주어, 동사, 목적어 다음에 이 동사가 뭐 5형식 동사 뭐 이런 특별한 경우 말고 일반 뭐 3형식 동사 하면 주어가 동사 하다 목적어를, 그러면 이제 문장 완벽하니까 여기 뒤에 부사 자리, 또는 여기 주어 동사 목적어 구조인데 동사 앞에 빈칸 주어지면 여기 부사 자리, 그치? 이런 구조. 그 다음에 또 시험에 잘 나오는 게 뭐 조동사 다음에 빈칸 나오고 뒤에 동사 원형 나온다. 그럼 여기 무슨 자리? 부사 자리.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사실 뭐 다른 자리도 되게 많아. 되게 많은데 일단 요 네 가지 유형에서 시험 문제가 거의 대부분 잘 나오거든. 그래서 우리 부사 자리 요 자리 정리를 해야 되고, 그럼 우리 형용사 자리. 형용사 자리 하면 크게 봤을 때 우리 형용사 있잖아. 형용사면 기본 기능이 이제 명사 수식하거나 아니면 보어 자리잖아. 그래서 우리 뭐 형용사 들어갈 자리는 기본적으로 뭐 관사나 소유격이 이렇게 주어지고, 관사 소유격, 그 다음에 빈칸, 그 다음에 우리 명사 이렇게 나오면 여기 무슨 자리? 형용사, 그치? 형용사가 들어와서 여기 명사를 꾸며주는 거야. 그 다음에 복합명사 있잖아. 명사, 명사. 이 앞에 빈칸 나와도 결국 이 복합명사도 결국 덩어리 명사니까 여기 앞에 꾸며주는 형용사 자리, 그치? 그 다음에 보어 자리에 해당되는 그 예를 들면 뭐 비동사라든지 아니면 become이라든지 이런 것들 있잖아. 아니면 remain, 이런 것들 있잖아. 요런 이형식 자동사 있잖아. 뭐 linking verb라고 해서 요런 동사 뒤에 빈칸 나오면 여기도 결국 형용사 자리, 그치? 그러니까 결국 형용사 자리도 이런 유형이 가장 많이 나와. 그 다음에 그 명사 자리도 있는데 우리 명사 자리는 여기 가도 되나? 세 번째 이제 명사 자리는 딴 거 있나? 명사는 기본적으로 앞에 뭐 관사 또는 소유격이 이렇게 있어. 그 다음에 빈칸이 주어지면 당연히 여기는 명사 자리가 되지. 명사 자리 여기는 한정사들 있잖아. 한정사 뭐 all, 그 다음에 most 아니면 some, any 뭔지 알 거야. 그지? 이런 한정사들이 꾸며준 자리도 명사 자리, 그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근데 명사 자리는 이거 알아야 돼. 명사 자리는 빈칸이 명사 자리인데, 그러니까 우리 부사 자리나 형용사 자리 이런 것들은 그냥 품사적으로 금방금방 파악이 가능한데 명사 자리는 품사 자리, 명사 자리 이걸 내가 확인을 했어. 근데 보통 명사 두 개 또는 세 개가 나오는 경우가 되게 많아. 그런 경우는 보통 명사 자리 확인과 더불어서 그 명사 두세 개를 함께 줘서 가산 불가산 따지는 거 있잖아. 아니면 사람 명사, 사물 명사 구별하는 의미 구별 문제, 그리고 형태 비슷한 두 개의 명사 함께 주고 의미 따지는 그런 패턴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파랭이 교재 명사 챕터에 너무 잘 정리되어 있으니까 시험장 가기 전에, 그리고 그 명사 두 개 이상 주고 의미 구별하는 거 있잖아. 진짜 이것도 매 회차마다 나오니까 시험장 가기 하루 이틀 전에 약간 급속 충전하는 그 기분 알지? 파랭이 교재 여기 명사 챕터 꼭 확인하고 시험장 가기. 오케이? 잊지 마. 그리고 세 번째 그 자주 나온 문법은 접전 구별 문제 들어본 적 있지? 접속사, 전치사, 접속부사 이렇게 막 함께 같이 깔려있는 그런 경우의 문제. 이것도 한 번 시험 볼 때마다 최소 두세 개, 그리고 많게는 올해 시험인데 한 번 시험에 여섯 문제가 나온 적도 있어. 엄청나지. 부사절 접속사, 전치사, 그리고 부사나 뭐 접속부사 이렇게 함께 섞여 있는 문제 많이 들어봤을 것 같아. 접속부사는 뭐냐면 부사인데 앞에 절과 뒤에 절을 내용적으로만 의미적으로만 연결시켜주는 부사를 접속부사라고 해. 관련된 내용이 진짜 시험에 잘 나오는데 내가 오늘 자주 나오는 거 말해줄게. 부사절 접속사 하면, 그러니까 이거 사실은 정규반에서 3일 동안 공부하는 내용이야. 내가 거의 27, 8년 정기토익에 나왔던 거 싹 다 수업 때 정리하는데 오늘 여기서는 그냥 자주 나오는 거, 일단 중요한 거, 당장 이거 듣고 내일 시험장 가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중요한 거, 자주 나오는 것만 얘기를 할게. 부사절 접속사 하면 수많은 표현들이 지금까지 나왔지만 가장 많이 나온 건 이유 쪽에 because, 그리고 since, as, now that, 그리고 양보 쪽에 비록 뭐뭐일지라도 알지? 거기 although나 though나 even though, 그리고 even if, even if도 바로 전달에도 한 달에 두 번 나왔거든. 비록 뭐뭐일지라도 even if. 그 다음에 또 잘 나오는 게 시간 표현에 when 있잖아. 쌤, when 너무 쉬운데. 근데 어떻게 잘 나오니까 내가 얘기를 하지. 그리고 whenever 뭐뭐 할 때마다. 그리고 once, once 뭐만 후에 뭐뭐 하자마자 걔 시간 접속사거든. 시간 접속사는 when하고 whenever랑 once가 가장 많이 나와. 한번 시험장 다녀와서 내 영상 한번 다시 봐. 아, 미리 보고 갈 걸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그럴걸. 그 다음에 조건에 if 뭐뭐라면, 그리고 unless 뭐뭐 하지 않으면, 그게 되게 시험에 빈도 높고, 그 다음에 전치사도 사실은 이유랑 양보 쪽에 되게 많이 나오거든. 전치사 이유 쪽에 알지? because of 뭐뭐 때문에, 그 다음에 due to, owing to, 그리고 on account of 이런 것도 있는데 사실 바로 내가 지금 영상 촬영한 시점 바로 전 시험에서 한 번 시험 보는데 because of랑 owing to가 두 개 편이 정답이었거든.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거야. 그다음 우리 양보 쪽도 뭐뭐에도 불구하고 알지? despite하고 in spite of 얘들 빈도 되게 높고, 그다음 우리 뭐 제외 쪽에 except랑 except for도 종종 나오고, 그다음 우리 뭐뭐에 관하여 편도 토익이 광적으로 되게 좋아해. 뭐뭐에 관하여 편도 내가 수업 때 막 진짜 싹 다 정리를 해주는데 그래도 통계적으로 보면 about 뭐뭐에 관하여 그리고 concerning 그리고 regarding 여기서 빈도 되게 높아. 그리고 접속부사 하면 접속부사는 보통 이제 파트 5에서는 오답으로, 그러니까 접속사 전치사 정답 처리할 때 보통 들러리로 이렇게 많이 내세우는 건데 6에서 연결어 문제가 나오잖아. 문맥 파악 능력 확인고자 접속부사 연결어 문제 출제하는데 보통 한 번 시험 볼 때마다 두 개 문제 정도는 기본으로 나오는데 가장 많이 나온 건 in addition. 그러니까 올해 진짜 in addition에 거의 너무 많은 문제들이 있거든. 게다가 추가적으로 그 다음에 however 역접에 요 표현들 요게 빈도가 되게 높으니까 잘 챙겨서 시험장 갑시다. 오케이?
RC 속독하는 팁이 있을까요?
속독 그 가장 방해를 하는 건 뭐냐면 단어. 그러니까 단어 뜻 모르면 자꾸 중간중간 걸릴 수밖에 없거든. 내가 그러고 싶지 않아도 뜻을 모르니까 자꾸 멈추고 멈추고 멈추고. 그러니까 일단은 노랭이 voca 무조건 최소한 3회독 이상 하기. 일단 단어 많이 암기하고 그 다음에 그 시험장 가면 되게 속독이 필요하잖아. 근데 이게 있잖아. 그냥 읽히는 대로 그냥 내가 따라가는 게 아니라 능동적으로 좀 더 적극적으로 눈알을 빨리 움직여. 근데 지금 눈 보여? 이 노력을 해봐. 진짜로 속독할 때 도움 된다니까. 내가 눈알을 좀 빨리 이런 걸 하다 보면 당연히 좀 더 빨리 읽히지. 그 다음에 그 의미를 잡을 때 그러니까 모든 단어에 똑같은 힘을 분산시키지 말고 의미 전달의 가장 핵심적인 분산은 명사고 동사거든. 그래서 우리 명사 동사 위주로 의미를 잘 잡고 그 다음에 잊지 마. 토익은 실용문이거든. 정보 전달이 핵심 목표야. 그래서 늘 한 개의 passage가 있으면 큰 main topic은 하나야. 그래서 우리 main topic을 잘 잡아내는 이것도 되게 필요해. 그래서 main topic 잡는 것도 훈련 한번 해봐. 그러면 당연히 속도가 빨라지지. Main topic 잡으면 거기에 key details가 한 두 개에서 한 네 개 나오면 그거 잘 잡잖아? 그러면 그 뒤에 뭐 supporting sentence들 있잖아. 이런 잔가지들 이런 것들은 훈련을 많이 하다 보면 아, 어디에 힘을 주고 어디에 힘을 빼고 이게 갖춰진다니까. 그래서 실제 시험 나가면 좀 빨리빨리 익혀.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게 뭔지 알아? 배경지식. 배경지식이 없잖아? 그럼 내가 지문을 읽고 그냥 우리말로 해석을 하고 이렇게 내려가더라도 속도가 안 나. 배경지식 있잖아? 그러면 이게 실용문이잖아? 실용문이니까 정보 전달. 그래서 내가 경험했던 배경지식이 있는 그런 지문들은 그냥 덩어리 덩어리로 읽어진다니까? 왜냐면 그 전개된 어떤 내용이 예상되는 경우 되게 많단 말이야. 그래서 배경지식 힘을 갖추는 것도 속독의 좋은 방법인데 그거 어떻게 해? 내가 모든 이런 것들 다 경험할 수 없잖아. 그럼 어떻게 해? 지문을 많이 풀어보면 되겠지. 그래서 다양한 어떤 지문들을 훈련해서 그 배경지식을 많이 넓혀놓으면 속독의 힘이 길러진다.
자, 이번에 상반기 출제 경향 완전 반영해준 해커스 행동 요거 나왔는데 내가 좀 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래서 한번 풀어보려고. 105번 볼게. 105번 같은 경우는 was 다음에 여기 PP 선택지 모두 PP로 나와서 결국 동사 수동태 어휘 문제인데, 자, 봐봐. 주로 나온 이 사람이 어떤 풋볼 클럽의 새로운 매니저로 PP 되었다라고 할 때 일단 뭐 hired 고용되었다, named 임명되었다, 그리고 accompanied 동반하다, 그 다음에 첨부하다, 그리고 encouraged, encourage는 뭐 독려하다, 뭐 장려하다, 뭐 이럴 때 쓰는 편인데 여기는 분명히 C번하고 named는 의미적으로 안 되니까 탈락시킨단 말이야. 근데 이건 좀 난이도가 좀 있는 문제야. 그러니까 난이도 있는 문제인데 새로운 매니저로 고용될 수도 있고 임명될 수도 있잖아. 그럼 이런 경우에는 보통 문법 포인트가 있으니까 그걸 생각을 해야지. 뭐 모르면 뭐 찍고 넘어가더라도 일단 hired, 이 hire는 삼형식 타동사기 때문에 이 수동태 다음에 이렇게 새로운 매니저, the new manager 이게 바로 이렇게 나오잖아. 그러면 삼형식 타동사는 수동태 다음에 바로 명사 못 오니까 얘는 탈락되는 거고, 그리고 named 있지. 이 name이란 단어가 토익에 잘 나오는 단어니까 꼭 기억해야 돼. name은 name somebody 그리고 something 이 사형식 구조가 있어. 그래서 우리 수동태로 전환되더라도 was named 다음에 또 다른 명사가 바로 올 수 있거든. 그래서 우리 여기는 정답 B. 그리고 name 얘는 name somebody 그 다음에 새로운 매니저를 something이라고 한 게 사람인데 어떻게 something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직책으로 해서 그냥 something 개념으로 그냥 보자. 어쨌든 name somebody as something도 가능하고 그 다음 name somebody 그 다음에 to something 구조도 가능하고 이거 다 시험에 나왔으니까 다 정리를 해야 돼. 그래서 우리 어쨌든 동사 어휘 문제인데 보통 의미적으로 하나만 뭐 맞다 그러면 그냥 바로 마킹하면 되고, 그리고 의미적으로 두 개 이상 가능해 보이는데 그때는 문법 포인트를 좀 생각을 해야지. 그래서 여기는 문법 포인트가 반영된 어휘 문제라는 거. 자, 그 다음에 6 지문은 내가 늘 얘기하지만 6는 맥락의 흐름, 문맥을 물어보니까 어떤 그 거기에 관련된 문제들이 보통 나오는데 그 대표 문제가 보통 시제 문제거든. 시제는 문맥 파악 능력을 물어보게 되게 좋단 말이야. 135번 풀 건데 앞에 광고글이잖아. 광고글인데 Get in shape, the smart way라고 해서 우리 스마트하게 몸매를 얻으라 했는데 그 뒤에 보니까 우리 전문 지식하고 그 다음에 cutting edge 최첨단 어떤 기술을 이용해서 그리고 for a limited time 제한된 시간 동안 첫 번째 사용자들이 20% 디스카운트의 자격을 갖게 될 거다라고 해서 그 다음 우리 it 다음에 여기 동사 문제인데, 자, 선택지 조합을 딱 보니까 이게 무슨 문제야? 시제 문제지. 그럼 이제 시제는 내용을 봐야 되는데 바로 여기 it은 앞에 it은 그 20% 할인, 그 20% 할인이 gold and silver membership한테 apply가 적용되다라는 그런 의미로 사용된 거잖아. 그러면 자, 우리 광고 지문에서 이렇게 첫 번째 이용자들은 20% 할인 자격 갖출 거다라고 이렇게 앞에 얘기를 했어. 그럼 이게 결국 20% 할인 이게 gold and silver membership에게 적용될 거다라는 미래적 시제로 가는 게 맞지. 그러니까 문맥의 흐름은 앞에 미래가 나왔으니까 여기도 미래적 내용으로 가야 되는데 그럼 여기는 had applied랑 그다음에 has applied는 탈락되고, 자, will have applied는 will이 딱 보니까 너무 매력적이지. 근데 우리 그거 알아?
시제 문제 보면 명백한 미래 내용이라도 현재 시로 표현되는 경우 되게 많거든. 그러니까 광고 지문이잖아. 광고 지문이니까 당연히 이 할인이 골드 and 실버 멤버십에게 적용되는 건 이 현재의 사실로도 표현할 수 있거든. 그래서 우리 여기는 정답이 사실은 C가 맞고, 선생님 그럼 여기 B번 왜 안 돼? 왜 안 되나 이렇게 질문을 할 수도 있단 말이야. will이 들어갔는데 앞에 분명히 할인에 대한 자격을 갖게 될 거다. 그러면 결국 할인이 적용될 거다. 미래적 내용으로 이거 B 갈 수도 있단 말이야. 근데 사실 B가 안 되는 건 조금 고급인데 will have pp 미래 완료는 우리 이럴 때 쓰거든. 과거부터 쭉 해왔던 일이 미래까지 계속될 때, 아니면 미래 두 가지 행위 중에서 먼저 발생한 미래를 전달할 때 쓰기 때문에 여기는 그런 내용이 아니거든. 그러니까 이게 B는 탈락되고 정답은 C번이 되는 문제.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공부를 해야 돼. 알겠지? 미래 완료도 정확히 정리를 해둬야 되는 게 시제 문제에서 선택지로 자주 나오니까 그 정확한 셈을 공부하자.
비상한 머리가 있으면 좋겠지만 대부분 사람들은 다 평범해. 그 평범함 속에서 성공하고 싶지. 명심해. 평범한 사람들 있지. 그냥 나 포함해서 그냥 대부분 다 사람들 평범해. 순간의 어떤 탁월함보다 꾸준함이 최고야. 성공하는 건 그냥 꾸준히 열심히 하면 성공할 수 있는 거야. 내가 원하는 점수가 있어. 그럼 그 점수 달성할 때까지 정말 꾸준하게 진심을 다해서 열심히 노력 한번 해봐. 오케이? 꾸준함이 정말 최고야.